예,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까지 대부분이 문재인 정권의 외교 안보 정책만을 좀 다뤘는데요. 오늘은 좀 일자리 창출과 기업 정책 문제를 좀 짚겠습니다. 역시 이 예상에 한치도 빗나가지 않는 정말 이 잘못된 정책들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데 참 큰일입니다. 정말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것들만 골라서 지금 탁탁 내놓고 있습니다. 먼저 이 사상 첫 일자리 추경 예산 십일조 이천억 정도의 추경 예산을 국회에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추경 예산이라는 것은 대부분 무슨 가뭄 같은 재난이나 홍수나 혹은 이 구조조정, 이 기업에 대한 구조조정을 하면서 벌어지는 실직이나 구조조정에서 정부가 이 출자 투자하는 부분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아주 특수한 예산이거든요. 우리가 일 년 예산 한 삼백오십조 정도를 연간 십이월 일일 날 예산을 확정해서 쓰지 않습니까? 그거 이외에 추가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굉장히 분야가 특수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당연히 일반 예산하고는 좀 달라야 된다, 차원들이. 그래서 주로 이제 박근혜 정권 때 나왔던 이제 추경들은 메르스 사태 같은 경우, 메르스 사태 때 한 십조 정도 썼죠. 그리고 어, 해운업, 조선, 조선 해운업 구조조정 때 그런 건에서 추경을 썼었는데, 근데 그때도 명목을 좀 그렇게 했지 사실은 막 여러 가지 붙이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메르스 사태 때 한 십몇 조라고 했지만은 실제로는 그거 한 육 조고 나머지는 오 조 막 갖다 붙이고 했었기 때문에 그때도 논란이 컸었는데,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얘기하는 이 추경은요, 십일조 원 이천억 전체가 공공분야 일자리 창출, 사실상. 민간도 좀 있긴 하지만은 직접적인 일자리 창출은 공공분야, 즉 공무원을 일만 이천 명을 늘리고 사회 공공분야 일자리 서비스, 노인들이 복지, 보건, 요양, 사회복지, 장애인 이런 데에 봉사활동하는 사회서비스, 사회적 서비스 일자리 오만 사천육백 명, 기타 직접 일자리, 이건 뭐 사회공헌활동 일자리 플러스 중소기업에다가 이 플러스 일, 두 명 고용하면은 한 명의 고용비를 더 주는, 이게 또 일만 한 구천오백 명. 그리고 이제 뭐 간접고용 같은 것은 뭐 고용서비스, 직업훈련, 고용장려금, 창업, 창업지원금, 융자 해가지고 좀 뭐 해서 간접고용 이만 삼천오백 명. 이렇게 해서 십만 명을 십일조 이천억을 늘려서 고용을 증가시키겠다.
논란의 문제점은 첫째는 일자리를 세금으로 늘리는 방법에서 추경 예산은 맞지 않다. 이건 한다면은 일반 예산을 가지고 해야지 긴급히 국가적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쓰는 추경 예산에다가 세금을 뿌려가지고 공공일자리를 늘린다. 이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고, 두 번째 본질적인 문제는, 아니 도대체 문재인 정권은 일자리 창출을 공무원을 대폭 늘려가지고 그게 일자리 창출이라면은 문재인이 아니라 제가 대통령 해도 그거 못 만듭니까? 세금 한 백조 뿌려가지고 계산해 보세요. 백조, 일 년에 백조 쓴다 해가지고 그 공무원 몇 명 채용할 수 있는지. 그렇게 하면 누가 일자리 못 만듭니까? 지금 이 공무원 증원이 지방정부, 중앙정부 플러스인데 뭐 대개 지금 경찰, 소방, 소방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걸 일만 이천 명 규모인데 올해 말에 채용을 하니까 이 비용은 십일조 이천억에 들어가지 않고 채용 비용 한 백억만 들어갑니다. 왜? 급여는 내년부터 지급되니까. 그러면 십일조 이천억의 일자리 창출 비용이라면서 실제로 일만 이천 명이 채용되면은 이 사람들이 거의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국민 세금을 가지고 먹고 사는데 그 비용은 추경에 들어가지 않고 내년부터 매년 부담이 되는, 매년. 연봉 한 사천 될 거 아닙니까? 매년 일 인당 연봉 사천만 원이 늘어서 한 사천억, 오천억 매년. 그리고 이 일만 이천 명만 하겠어요? 일만 이천 명만? 문재인 정권 뭐 팔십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거 이제 일반 예산 때 같은 경우는 또 십만 명 공무원 증원, 이십만 명 공무원 증원. 이 나이 많은 사람들이나 이제 이 인턴 같은 경우는 사회 서비스 일자리 그래가지고 역시 이것도 정규직은 아니지만은 뭐 일 년짜리 계속 이 돈 나가는 국민 세금으로. 일자리 이렇게 만든다는 겁니다. 일자리를. 공무원은 도대체 왜 만들어진 존재입니까? 역사적으로 보세요. 공무원은 이른바 왕이 통치할 때도 따지면은 왕이 부리는 신하도 공무원이죠. 통치를 하기 위해서 분야마다 뭐 실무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공무원인 겁니다. 따지면은 뭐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 때 따지면 영의정, 뭐, 뭐, 뭐 좌의정, 뭐 이조판서 이런 것들 공무원들 아니야 따지면. 그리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 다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즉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통치를 하는데 최소한의 필요한 인력이 공무원인 겁니다. 근데 공무원을 대폭 늘리는 게 일자리 창출 정책이다?
야, 요즘 세상에서 누가 이런 정책을 씁니까? 아니, 차라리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지금 씨 가뭄도 많이 타고 뭐 산불도 났잖아요, 이번에 수락산에서. 아, 소방관이 너무 부족하다. 아, 소방관 쪽수가 너무 부족해서 국민들에게 양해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금을 좀 더 내더라도 소방관을 더 채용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채용되는 게 소방관이지, 소방관을 육천 명을 더 채용한다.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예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 왜 소방관만 채용합니까? 전국의 공공기관에 요리사 또한 만 명 채용하세요. 요리사 만 명. 요리사 만 명 채용하면 만 명 일자리 될 거 아닙니까? 아, 요리사뿐이에요? 마술사도 채용하세요. 마술사도. 학교에 애들 재미없으니까 심심하니까 마술사 한 열 명씩 채용한다. 고등학교에, 국립고등학교에. 그런 식으로 채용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세금 뭐 백조, 이백조 써가지고 뭐 저, 저보러 하라 그래도 뭐 백만 개 일자리 만들어내죠. 이, 이게 국가 정책입니까, 이게. 그리고 이런 거는 심각한 게, 문재인 정권 제가 볼 때 오래 못 갈 것 같은데, 이렇게 만 명, 십만 명 채용해 놓으면요, 다음 정권이 물려받아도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어요, 이거. 공무원 채용되면 신분이 보장되지 않습니까? 자를 수도 없어요. 주로 이런 식으로 채용해가지고 또 자기들 아는 사람들, 막 특혜 채용들, 저 문재인 대통령 아들도 그렇고 얼마나 많아요? 또 자기들 또 자기 친척들, 좌익 운동권 후배들 막 이렇게 채용시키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또 공무원 장악하려고. 이거는 정말 막아야 됩니다. 어, 이거는, 이거 못 막으면 큰일 나요. 이번 문재인 정권뿐이 아니라 차기 정권에서도 계속해서 부담이 돼가지고 정부가 일을 못하게 만들어 놓는 정책입니다. 이거는. 일자리 정책에서 왜 공공 분야를 줄여야 되냐면요. 우리 지금 공기업들도 얼마나 많아요. 이, 이 민간이 할 수 있는 것들. 하나의 기관이 독점 서비스하는 것보다 예를 들면은 동사무소, 지금 주민센터죠. 주민센터 같은 거요. 그냥 서비스 업체에다가 입찰 붙여가지고 주민센터 한번 텅으로 그냥 한번 서비스 사업 맡긴다 생각해 보십시오. 무슨 서비스 대행 사업체가 있어요. 자, 여의도 주민센터. 입찰 들어와. 여섯 개 한 대행사가 입찰로 붙어가지고, 자, 여의도 주민센터는 A 대행사가 맡는다. 한 삼 년간은. 그런 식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서비스 질이 나빠질까요? 좋아질까요? 여의도 주민센터에. 제가 볼 땐 거의 이십사 시간 편의점처럼 돌아갈 겁니다. 아마. 그런 식으로 했다가는. 그래서 주민의 이 서비스에 대한 평가로 계속해서 이, 이 연장 계약하고 또 입찰 들어간다 생각하면은. 그리고 주민센터가 너무 많잖아요. 엄청 많잖아요. 그러면 주민센터 막 여러 업체들이 막 들어가가지고 뭐 여의도는 A, 뭐 저쪽, 저쪽 마포구는 뭐 B 이럴, 이럴 거 아닙니까? 엄청난 치열한 경쟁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그 대행사에 다 직원들도 있죠. 직원들. 직원들 있고, 뭐 주민센터 하나 딱 잡으면은 또 직원들 들어오죠. 공무원 가지고 주민센터에 연봉 사천, 사천 줘가지고 이십 명 있는 것보다 그거를 민간 하청 맡겨버리면요, 일자리 창출 효과가 세 배가 나는 겁니다. 왜? 그 주민센터 사업권을 먹으려고 최소한 세네 개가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공공분야 하나를, 하나를 줄이고 민간으로 넘겨주면요, 일자리 창출 효과가 세 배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모두 일자리 창출한다 그러면은 공공 분야를 줄이는 겁니다. 공무원을 줄이는 거예요. 민간으로 돌려주는 게 일자리 창출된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국민들은 공무원들 먹여 살리는 세금을 적게 내도 되고, 세금 적게 내면 되잖아요. 세금 적게 내면은 그 돈 가지고 민간에서 소비와 투자가 증, 증진되고 당연히 돈이 민간에서 돌지 않습니까? 이게 기본인데 지금 문재인 정권은 완전히 역행하고 있는 거죠. 오히려 민간에서 세금을 걷어들여가지고 공무원과 공공 분야의 서비스 일자리를 더 늘려버리겠다. 그거 월급 받고 끝나는 거거든요. 월급 받고 끝나는 겁니다. 그것만 하고 있냐 지금? 그게 아니죠. 각 민간기업에다가 최저임금은 일만 원으로 올려버리고 근로시간을 오십 시간 이하로 단축시켜버리겠다. 민간에다가 강제하겠다. 이거 너무 간단한 얘기 아닙니까? 이거, 이거 산수 문제인데요. 자, 최저임금 시간당 일만 원 들어가면요. 뭐, 치킨집, 대표적으로 예를 듭시다. 치킨집 같은 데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원래는 한 육천 원 가지고 쓰고 있는데, 시당, 시간당. 이게 만 원으로, 만 이천 원 얘기할게요. 두 배로 올랐다. 일만 이천 원으로. 직원 한 명 줄여버리죠, 당연히. 당연히 직원 한 명 줄이죠. 이거 뭐 물어봐야 됩니까? 치킨집 사장한테 물어보세요. 시당 육천 원씩 쓰고 있다가 갑자기 강제로 국가가 얘 무조건 만 이천 원씩 줘. 그러면 두 명 쓸 거 한 명으로 줄이고 사장 본인이, 본인이 뛸 거 아닙니까, 당연히. 최저임금을 노동자 복지를 위해서 올린다고 했을 때 실제로 시장에서는 일자리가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죠. 그거는 뭐 연구 결과도 필요 없어요. 그거 볼 것도 없는 겁니다. 그냥 저쪽에 자영업자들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어떻게 경영하는지를. 지금 그렇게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저소득층, 특히 청년들 일자리 왕창 줄어드는 거죠. 뭐 왕창 줄어드는 거예요.
큰일입니다. 큰일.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 자, 노동시간 단축한다. 단축한다. 어, 강제 단축이죠. 그러면은 그거를 그만큼 일자리를 더, 아, 노동시간이 단축됐으니까 사람을 더 늘려? 노동 비용을 고려하겠죠. 중소기업 사장이 당연히 노동 비용을 고려해가지고 인원 감축, 기계화 한다던가, 아니면 저걸 아예 그냥 저쪽 어디, 어디다가 그냥 외주 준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갑니다. 이거는 각 기업마다 정말 여건과 환경이 다른데 그걸 정부가 일률적으로 확 쳐기 시작하면은 전혀 상상도 못하는 방법으로 기업들이 빠져나가요. 상상도 못하는 방법이. 왜? 기업은 살아야 되니까. 그러면 그런 식으로 민간 일자리 다 줄여버리고 공공분야 일자리 국민 세금으로 계속 공무원 늘려버리고. 아니 도대체 국민들이 봉입니까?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왜 문재인 정권이 채용하는 공무원들을 우리가 먹여 살려야 됩니까? 국민이 문재인 정권 공무원들 먹여 살리려고 당신을 뽑았어요? 이건 지금 당장 문재인 정권 일 년 문제가 아니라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뒤에 더 심각한 사태가 터지기 때문에 이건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업 정책에서 오늘 드디어 문재인 정권이 중소벤처부를 신설한다. 아, 이거 진짜 하면 안 되는 것도 했습니다. 이거 하면 안 되는 것도 했어요. 자, 지금은 산업통상부인가요? 나는 진짜 오늘 황장수 소장 방송에서 도대체 한국의 부처 이름이 그냥 정권만 바뀌면 하도 바뀌어가지고 저도 헛갈리는데, 이명박 정권 때는 지식경제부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다시 산자부로 바뀌었나요? 기업을 담당하는 이 부처 이름이 뭐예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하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원래 또 동자부였을 때도 있었어요. 예전에 동, 동력자원부. 하여간 미국의 상무부, 상무부 있죠. 미국에. 이게 전체 기업 다 기업과 통상 관리하는 데입니다. 상무부. 이거 안 바뀌어요. 이름 미국에서는. 한국은 원래 박정희 정권 때는 상공부였죠. 상공부. 상공부. 그 상공부가 뭐 동자부, 산자부 막 바뀌다가 지경부 바뀌었다가 지금 모르겠습니다. 이름이 산자, 산업통상부로 알고 있는데, 자, 여기가 기업을 관할하는 거예요. 기업과 산업과 통상무역을 관할하는 데인데, 그래서 산자부 밑에 중소기업청이 있단 말이죠. 산자부가 정말 모든 기업을 관할하는데, 그 중에서 중소기업이라는 것은 자산이 오천억 이하의 기업들을 중소기업이라 해서 그거를 중소기업청이 따로 관리한다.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대충 일반적인 방식인데, 산업통상부 밑에 있던 중소기업청을 끌어올려서 산업통상부와 평행 수준, 수준으로 중소벤처부를 또 만들었다. 이거 업무 중복이죠. 이거 완전히 업무 중복이 돼버리죠. 이렇게 되면은. 기업 정책을 산업통상부가 해왔는데 그중에서 자산 오천억 이하짜리만 따로 부서를 해가지고 만든다? 그러면 중견기업 이상, 오천억 이상의 중견기업 이상은 산업통상부가 하고 그 장관이 따로 있고 오천억짜리 이하는 중소벤처부 장관이 따로 관할한다. 이게 왜, 왜 안 되냐면 이렇게 하면은 안 그래도 중소기업청이 연간 한 팔조 원 씁니다. 중소기업들에게. 근데 작은 기업일수록 특혜가 더 많죠. 그렇게 돼 있어요. 구조적으로. 대한민국 그게 특히 더 심합니다. 중소기업을 안 벗어나려고 그래요. 자산 오천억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데도 중소기업의 혜택이 많으니까 오천억에서 쫙 버티고 있는 겁니다. 안 올라가요. 올라가면 뭐냐? 중견기업입니다. 그럼 그게 십조 원, 원래 오조 원이었어요, 대기업이. 근데 하도 난리치니까 십조 원까지 올렸는데, 자, 십조 원 되면 대기업 들어가죠. 대기업 안 들어가려고 그러죠. 십조 원 넘어가면. 왜? 대기업 들어가면 규제가 더 많아지니까. 그래서 이게 피터팬 증후군이라 그래서 이 밑에 기업들이 쫙 깔려있는 거예요. 라인에서. 오천억대 라인에서 쫙 깔려있고, 십조 원에서 쫙 깔려있고. 기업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더 규제를 많이 받고 피해를 보는데 누가 기업을 성장시킵니까? 그게 중소기업청의 문제였다고, 지금까지도. 근데 그걸 아예 부처로 올려버려요. 다, 다 얘기합니다. 지금 중소기업청의 지원 예산이 연간 팔조인데 이제 부처로 승격이 됐으니까 최소 두 배, 한 십오조 원 될 거다. 그럼 오천억짜리 이하의 기업에다가 정부는 돈을 더 많이 지원한다는 거예요. 더 많이 지원해요. 그래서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중소기업청이 하위 십 퍼센트짜리 기업에다가 기업 지원 예산 칠십 퍼센트를 그냥 다 받아먹고 있다. 기업 지원을 대체 왜 하는 건가요? 원래는 기업을 지원할 필요가 없죠. 기업은 자기가 돈 벌려고 알아서 하는 건데. 근데 최첨단이라든지 리스크가 큰 사업 들어가는 그건 도저히 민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바이오라든지 정말 특수벤처 그거 정부 세금으로 지원해가지고 그걸로 기업이 대박을 터뜨리면은 직원이 막 만 명, 이만 명 초대형 그룹 되니까 그래서 지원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아니면 왜 지원합니까? 그게 아니면은 국민 세금을. 그럼 잘하는 기업을 더 새싹부터 발굴해가지고 더 지원해줘야죠. 근데 우리는 잘하는 기업은 규제하고 바닥에 있는 기업에다가 돈의 칠십 퍼센트를 쏴버립니다. 국민 세금 가지고 빨아, 빨대 꽂아서 먹고 사는 거예요, 지금. 중소기업만 먹고 사냐요? 그 자금을 연결해주는 브로커들이 같이 먹고 사는 거예요. 국민들이 정확히 알아야 돼요. 우리 세금을 지금 누가 먹고 사냐, 누구, 누가 빼먹고 사냐는 겁니다. 중소벤처부로 승격시키면요, 이게 더 심화되는 거죠. 더 심화되는 거예요. 오히려 줄여야 되는데.
오히려 정말 리스크 큰 한 몇천억 정도 연구개발비 들어가는 거. 그런 거랑 리스크를 분담하는 차원에서 정부가 지원하고 나머지는 오히려 지원을 줄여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라가지고 또 나눠주겠다. 더 많이 나눠주겠다. 그럼 일자리는 민간을 왕창 최저임금하고 노동시간 단축으로 규제해서 민간 일자리 다 줄여, 다 줄여버립니다. 그리고 국민 세금으로 공무원들 대폭 늘려버려요. 그리고 기업에 대해서는 또 밑바닥 기업들 돈 쫙 나눠, 나눠줘가지고 계속 빨대 꽂고 먹고 살게 합니다. 어디서 일자리가 나오겠어요? 이래가지고. 대체 일자리 이거 어, 어떻게 만듭니까? 이래서. 시장 쫙 악화돼가지고 이제 점점 점점 경제 활력이 잃어가고 일자리 창출 다 무너지게 돼 있는데 일자리 나올 데가 없지 않습니까? 참, 외교 안보도 정말 큰일이지만 이, 이 정말 일자리와 이 기업 정책 정말 큰일입니다. 이거. 이대로 가면 정말 경제 힘 다 잃어버려요. 아니 김대중 노무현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는 안 했죠. 김대중 정권 때는 이제 아이엠에프라는 그 특수성 속에서 그때 이제 이른바 공공근로가 좀 나왔죠. 이제 퇴직자를 좀 위해서. 그리고 사실은 뭐 욕 많이 먹고 뭐 이게 외국 기업에 팔려나갔니 어쩌니 했지만은 공공기관 민영화를 좀 힘쓰지 않았나요? 김대중 정권에서는. 지금 이렇게 하진 않았잖아요. 그 노무현 정권? 노무현 정권 그래도 한미 에프티에이 밀어붙이지 않았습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 이거는 옛날 민노당, 옛날 민노당 통진당 수준의 정책들을 지금 내놓고 있는 겁니다. 저는 노무현 대통령이 이걸 보고 동, 동의를 했을까? 노 대통령 경제정책 이렇게 안 했거든요. 음, 정말 큰일입니다. 그 외교 안보도 정말 큰일이고 이 경제도 정말 큰일입니다. 이거. 이 정말 우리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 없는 이 청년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래가지고 문재인 찍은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스스로 공부해서 좀 파악해 보세요. 문제점을. 문재인 정권 만들어서 당신들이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스스로 고통받고 깨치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공부하십시오. 공부하지 않으면 개 돼지 취급당하고 우리가 내는 세금 특정 세력들이 다 빼먹게 돼 있는 겁니다. 무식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감사합니다.